자, 방금 동영상을 찍고 옆을 이렇게 살피던 중에 난초가 하나 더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요번에는 아까보다 조금 더 멋진 난초인데요. 자, 예, 이쪽이요. 어, 대포 형이랑 이 산에 오면은 항상 이렇게 좋은 난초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, 아주 엽성 좋고요. 우리 흔히 말하는 어, 호피반 호령의 엽 하고 비슷한 엽성이네. 근데 아, 훨씬 멋있는 것 같습니다. 적당한 크기에 아, 무늬 좋고요.
축하, 축하.
이야, 형님, 이 손을 못 대겠는데, 자,
이야. 이야. 좋다.
음, 선, 천천히 한번 벗겨봐봐, 형님.
아, 요거는 황이네.
천천히 벗겨봐봐.
응.
전체적으로 어, 아주 두 촉인 것 같은데.
요거는 황이네. 아, 엽도 좋다. 아, 아, 멋지다.
아, 근데 봐봐, 그놈하고 무늬는 없는데 요 위에 놈하고 엽성이 지금, 그자?
아, 비슷하네.
비슷한데, 아,
이거도, 응.
어, 난초가
아, 예.
이 상당히 많은 지역이고요.
이야.
함안입니다.
축하, 축하.
함안.
이게 아니라,
아, 요렇게 한번 돌려볼게요.
음.
자, 저기서 보는 순간
황이네, 황.
꽤 좀 괜찮게 나온 난초입니다. 기부로 아주, 요거는 호피반으로는 안 갈 것 같은 느낌인데, 수업은 그냥, 예?
음.
완전 뭐, 자, 햇볕이 들어오니까 더 멋있게, 어, 극황입니다.
좋다. 요거는 그 황.
극황이에요.
아까는 백호고.
지금이 영하 사 도. 캐지마고 놔두고 갈까?
안 되지.
<laughs>
안 되지. 아우.
오늘 장기 형이 내보고 창녕을 타작했거든, 형님아.
아.
근데 창녕 너무 추워서 안 갔단 말이야. 아, 자, 여러분, 이 참 근래에 보기 드문 겁니다. 저는 호피반을 아주 안 좋아하는데, 아, 이거는 호피반이라기보다는 서호반, 서반으로 기부 쪽에 보면은 아주 극황으로 들어 있습니다.
아, 간만에
아, 이거는 소멸됐습니다.
좋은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. 아, 저 위에 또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.
소멸됐습니다.
표가 나죠?
예.
한번 올라가 볼까?
이 끝이가, 끝이 소멸된 것 같아요.
예. 그래. 지금 요쪽에 한번 봅시다.
이 한번 보세요. 끝에 조금씩 남아있거든요.
형이.
이 한번 보세요. 떡잎 한번 보세요. 병인가 이게 조금씩 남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아니, 그걸 떠나서 변이 좋은데?
좀 좋죠.
어.
연 너무 좋아요.
새까마이가 이편 스타일이네.
응. 아,
요거는
이것도 작은 신화도 괜찮.
한번 키워볼 만하겠다.
예, 저는 받아봐야 되겠네요.
그 형님, 저 새까만 거 저것도 한번 보시죠.
예, 그때 보니까 소멸된 거예요. 꽃 나오겠는데. 응.
저, 저건 완전 꽃물 같은데? 이게 지금 얼어갖고, 예, 새까맣게 보이잖아.
아, 지금 어려서 그지래. 아이, 새까만 건 저기가 가면 있더라고.
그 지금 형님 저 산이 있잖아. 추부가 얼어가지고 감호가 억수로 많다. <laughs>
다 잡아가야 돼. <laughs>
일단은
그걸 빨리 상태가 빨리.
좋은 영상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좋고요.
아, 좋다, 좋다. 그, 아니, 다 이거 되면 산이다.
음, 이거 뭐, 아, 예, 바로 잡혔네.
요거는 다음에.
자, 이 화면을 마지막으로, 어, 다시 한번 좋은 난초 찾아서 또 한번 촬영할 수 있도록. 예.